정청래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최민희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왜 그만큼 못합니까? 위원장님은. 예? 정청래 위원장 반만 따라가십시오. 이상입니다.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위원장님, 어, 의원님들한테 시간 배정을 공정하게 해주십시오. 어떤 의원님한테는 시간을 많이 주고 어떤 의원들은 적게 주고 공평하지 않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laughs> 예, 운영에.
위원장님 재량이라도 이건 지나치다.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위원장님이 자제시킬 건 자제시켜야 됩니다. 물론 흐리멍텅하다는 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발언에 대해서 뭐 잘못된 것 같다라고 이제 발언했지만 우리 수검 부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아무리 국회의원이라 해도 지나친 겁니다. 이러면 주의를 줘야죠. 국회의원은 무소불위고 뭐 세상에 무서운 게 없고 세상에 만능이고 그렇습니까? 국회의원도 국민이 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는 게 맞습니까? 또 피검부대에 대해서 피검자에 대해서 겁박하는 식의 발언은 옳지 않습니다. 국회의원이 뭐가 대단하다고 이렇게 무소불위처럼 얘기하느냐 이겁니다. 국민이 무서운 줄 알아야지. 위원장님이 자제를 안 시키니까 그렇습니다. 위원장님이 지나치게 표현하거나 할 때는 자제를 시켜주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마냥 시간 주고 마냥 발언권 주고 이게 위원장이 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건 중지시키고 해야 됩니다. 정청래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최민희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왜 그만큼 못합니까? 위원장님은. 예? 정청래 위원장 반만 따라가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김민석 의원님.